자, 여름을 맞이해 다시 한번 돌아왔습니다. 물서빙의 달인 시즌 육. 자, 이번에도 우리 남녀 두 커플을 모시고 자, 물서빙의 달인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이 있어요. 네, 시즌 육를 맞이해서 여성 참가자는 앞에 보이지 않는 가면을 착용하고 우리 만보기 스텝 네, 꼭 오십이 넘어야 됩니다. 몸을 흔들면서 네, 만보기를 자, 물서빙 하셔야 되고요. 선에 가장 근접한 네, 물을 따른 팀이 승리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준비하시고 Are you ready? Are you ready? Are you ready? Are you ready? 자, 지금부터 네, 네, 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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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았어. 내가 해드릴게요. 네, 그, 자, 여기 딱, 네, 자, 바로 딱, 딱 여기 딱 이렇게, 네, 그렇죠. 네, 아니, 하지 마. 너 반칙하지 말고. 자, Are you ready? Start! 자, 그렇죠. 네, 반복이, 아, 와우, 와우, 아, 네, 네, 아, 아, 네, 아, 자, 스탑! 와우! 자, 만보기 숫자 확인하겠습니다. 과연 오십이 넘었을지? 넘었나요? 오, 네. 네, 이 두, 두 번째 우리 이 팀이 네가 승리했어요. 아, 네. 자, 시즌 육 물서빙의 달인, 네, 우리 이 커플이 승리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